자, 우리 유튜브 하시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명일방스의 쌈유비 루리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중급 섬멸전 사백 킬 영상입니다. 사백 킬. 예, 중급 섬멸전 사백 킬이 매우 힘들잖아요. 빨간 겐지, 리벤저, 리더, 고놈 때문에 많이 힘든데 그래서 영상을 준비해 왔습니다. 음, C튜브 하지 마세요. 계속 말하지만 C튜브 이런 거 하지 마십시오. 자, 그래서 어떤 캐릭터가 필요하고 어떻게 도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편성으로 가시죠. 자, 중섬용. 자, 보시면은 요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정예화가 필요 없는 애들이 있는데요. 정예화가 필요 없는 애들. 자, 로프하고 여기 저는 에프이터 썼는데 소, 솔직히 말해서 이거 뽑을 사람 없다는 거 다 알기 때문에 쇼 쓰세요. 쇼, 쇼. 똑같습니다. 쇼나 에프이터나 똑같아서 밀어버리기거든요. 얘네들을 쓰시기 바랍니다. 쇼. 음. 저는 근데 왜 에프이터 쓰냐고요? 에프이터가 더 이쁘니까요. 자, 저는 에프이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쁘기 때문에. 자, 요 두 명이 핵심이거든요. 요 두 명이 핵심인데, 어, 정예화가 아니지만 핵심이에요. 이, 이 덱에서 핵심입니다. 음. 자, 보시면은, 자, 로프. 자, 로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갈고리 발사, 요거, 어, 일 레벨이지만 이거는 중요해요. 요거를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됩니다. 사 레벨까지. 왜냐면요, 처음에 일 레벨일 때는요, 요게 아주 살짝이라고 적혀있어요. 아주 살짝이라고 적혀 있어가지고 무게가 무거운 놈들은 안 밀어집니다. 안 밀어지기 때문에 사 레벨까지 올려서 어느 정도 이게 나와야 돼요. 사 레벨. 마찬가지로 얘도 똑같습니다. 어디 갔어? 에프이터. 어, 얘도 똑같아요. 얘도 어느 정도까지 올려야 됩니다. 사 레벨. 이거 안 하면은 팬텀이 안 날아가요. 어, 팬텀이 안 날아갑니다. 그래서 요건 또 가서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고, 아무튼 그래서 얘네들은 사 레벨까지는 찍어줘야 된다. 스킬 레벨. 정예화는 필요 없고 레벨업도 필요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실버애쉬, 퍼퓨머, 가비알, 크루스, 히비스커스, 어, 엑시아, 스카이파이어, 굼, 팽, 요렇게 쿠오라까지 요렇게 조합을 짰는데요. 삼 힐러, 예, 삼 힐러 필수입니다. 그 겐지를 버티려면요, 힐이 세 개 정도는 있어야 버티더라고요. 그래서 힐러가 세 개 정도 있어야 되고, 탱커 두 개에다가 이제 딜을 해줄 쌍, 쌍딜, 어, 크루스하고 엑시아, 그리고 범위, 범위 딜, 뭐 말할 것도 없죠. 스카이파이어. 음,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코스트 벌이용이죠. 이게 섬멸전의 특징이 코스트가 자연회복이 안 돼서 하나는 무조건 넣어야 됩니다. 얘가 없으면 코스트가 안 벌려요. 그래서 무조건 하나는 넣어야 됩니다. 뱅가드. 어, 자연회복하는 애들. 자, 그래서 이제 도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거는 좀 속도를 빠르게 할게요. 두 배짜리로 대리지로 하고, 이거는 말하면서 하다 보면 좀 많이 힘들기 때문에 그냥 대리지휘로 깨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조합이랑 똑같아요. 자, 똑같죠? 아, 아까 조합이랑 똑같습니다. 자, 순서도 그대로 알려드릴 테니까 따라만 하세요. 따라만. 예, 일 일 일 태보처럼 실패각은 얼어주고, 씨. 조용히 해 마! 예.
자, 처음에 팽! 그 다음에 쿠오라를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에다가 요걸 넣는데요. 방향도 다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방향. 방향이 다 이쪽으로 되죠. 왼쪽으로. 얘는 여기다가 넣은 이유는요, 여기 애들이 먹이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먹이를 많이 하기 때문에 여기를 빠르게 빠르게 처리하려고 일부러 여기다 엑시아를 넣었습니다. 예. 자, 이렇게 이제 사 번 되고요. 이제 또 이렇게 코스트가 벌리는 대로 또 다른 것들을 집어넣, 집어넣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순서를 보면 일 번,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이었죠. 자, 사 번이고 이제 오 번 차례입니다. 코스트가 쌓일 때까지 존버하고 있는데, 제가 아마 이제 그 다음에 스카이파이어 넣으려고 존버하고 있을 겁니다. 스카이파이어. 왜냐하면 초반에는 어차피 애들이 약하기 때문에 그냥 딜러들을 먼저 넣는, 어, 그게 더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딜러 지금 존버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이게 섬멸전의 단점이야. 초반에 너무 지루해. 음. 초반에부터 좀 짝짝 밀려오면 좋겠는데, 근데 그렇게 하면 또 코스트 때문에 망할 수도 있어서 아마 그렇게 해놓은 것 같죠. 자, 지금 이제 천하 존버하고 있는 겁니다. 천하 존버하고 있는 거고, 초반에 너무 쉬워. 좀만 기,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이거 영상 찍을 때는 편집될 거예요. 예, 영상 찍을 땐 편집될 건데 지금 그냥 보시는 시청자분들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이쪽은 그냥 스르륵 사라질 거야. 여기 봐봐, 떼쟁이로 나오잖아 여기. 이런 게 이제 애들이 대기를 하는데 요런 것들 빨리 잡으려고 이제 엑시아를 넣어서 토도독 토도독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십육 쌓였고 지금 천하 박혔고 그 다음에 이제 힐러 하나 넣었죠. 예, 단일 힐러를 여기다가 넣었습니다. 단일 힐러. <clears throat> 광역 힐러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다 넣을 겁니다 아마. 음. 솔직히 섬멸전은 세 배속이 있어도 될 것 같아. 어, 제가 봐도 이거 세 배속 있어도 됩니다. 이거 솔직히 너무 느려. 오래 걸리고. 두 배속을 해놔도 거의 이십 분이에요. 이십 분. 개길어.
ここにいたのね。
자, 지금 코스트가 십삼인데 이제 또 하나 차면은 십구가 됐죠? 네, 십구가 됐습니다.
着いたよ。
자, 그 다음에 구물 넣었죠. 구물.
グムの特製料理だよ。
먼저 여기 다 배치한 다음에 특수 애들을 배치해요, 제가. 예. 특수 애들은 이제 나중에 배치합니다. 이제 여기에서 뭘 배치하냐면은 십팔이 쌓이면은 이 힐러를 넣을 거예요, 힐러. 요거 이제 가, 갈, 가비아? 어, 가비아죠? 얘 십팔이 쌓이면 여기다가 배치를 해서 위로 이렇게 할 겁니다. 이쪽으로. 왜냐면 얘가 존나게 쳐맞기 때문에 음, 힐러가 필요하죠.
경치 던전 오매 패스요. 영상 찍었습니다. 이따가 올릴 거예요. 예. 이따가 올릴 겁니다. 기다리세요. 영상은 이따가 한 한 시쯤에 올라가니까 여기 하, 했고, 이제 그 다음에가 중요한 게 로프입니다. 로프가 왜 쓸모 있냐면요, 여기에다가 배치를 해요. 로프. 로프의 특징이 뭐냐면은 블리츠 크랭크 아시죠? 여러분들 그 롤? 롤의 블리, 블리츠 크랭크처럼 로켓손을 해가지고 땡겨가지고 여기에 애들이 나오면 쫙! 찡! 하면서 여기를 빠트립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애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오는데 존나 짜증나거든요. 그 새끼들 잡으려면 로프가 짱이에요. 편하게 잡으려면. 자, 로프 배치했죠? 얘의 진가는 이따가 보일 겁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네, 스킬 레벨 사 레벨. 스킬 레벨 사 레벨. 아까 설명했잖아! 영상에서! 방금 녹화하면서! 인트로에서 설명했잖아! 아이, 요즘에 어, 학생들 이거 너무 주의력이 산만하다니까 그냥 어? 라떼는 말이야 씨부는 그냥 선생님이 그냥 설명을 하면은 진짜 귀 기울여서 존나게 잤는데 말이야. 어? 자, 조용히 하고 있어. 어. 귀 기울이고 잠만 잤죠. 예. 존나게 게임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에프이터를 넣어야 되는데, 그니까 미는 애들 쇼. 안 넣, 지금 안 넣고 있거든요. 이거 중요합니다. 지금 넣으시면 안 돼요. 여기 넣으면 안 됩니다, 지금. 너, 왜 안 되는지는 이유 알려드릴게요. 지금 넣지 마세요, 절대로. 어, 계속 안 넣고 있죠? 안 넣는 거 왠지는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여기 지금 넣으시면 안 돼요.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지금은 넣으면 안 됩니다. 진짜 그 천하를 먹기 전에는 왜 좋은지 몰랐는데 먹고 나니까 왜 좋은지 알 것 같아요. 어, 저 메테오 씨불 개사기야 저거. 적패년 저거. 제가 삼, 그 육성 상적패 안 들어서 그렇지 솔직히 오성 중에서 적패예요 저거. 없으면 매우 꼽습니다 저거. 적패련. 이제 백구십일 바 이 마리네. 아, 아직도 절반이나 남았어? 매우 기네요. 역시나. 섬멸전. 섬멸전은 좀 편집을 하면서 해야 되나 싶기도 해. 그래서 영상을 찍으려면 되게 짜증나네요. 기다리는 게. 설명할 포인트가 몇 군데 있는데 그걸 설명하려면 기다려야 돼요. 근데 몹들이 되게 느릿느릿하게 나와가지고 느긋하게. 자, 이제 이백 마리 잡으면 다음 페이지죠. 예, 이백 마리 잡으면, 자, 요놈 스텔스 석궁병 요놈 때문입니다. 요놈이 존나 싸대는데 여기에 에프이터를 넣잖아요. 쇼나? 그러면 이 새끼가 여기를 쏘거든요. 근데 힐러들이 힐을 못 해줍니다. 쳐맞다 뒤져요.
그래서 존버를 타야 됩니다. 예. 왜냐면 여기서 맞는 거는 버틸 수 있거든요. 그냥 힐러가 버틸 수 있는데 요 팬텀을 밀려고 하는 거예요. 요, 요 팬텀, 요거 이제 팬텀 리더가 나오는데 정예 팬텀. 걔네들은 딜로는 좀 힘들어요. 정예 뭐 이 이렇게 되지 않은 이상 이제 팬텀 뺐죠? 아, 팬텀이라 팽 뺐죠? 왜냐면은 이제 팽을 빼도 돼요. 코스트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 팽을 빼고 이제 딜러, 예, 저거 뭐야 실버시를 넣었는데 얘가 없으면은 그냥 뭐 오성이나 사성 딸이 넣어도 됩니다. 충분히 돼요. 어차피 실버시는 이정예화가 안 되면요, 다른 애들이랑 그렇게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건 아니라서. 자, 이제 여기서부터가 로프의 진가가 발휘됩니다. 자, 로프가 자 브리치 띵! 자, 이렇게 로켓손으로, 예, 홀로 빠뜨리죠? 이게 아주 매우 편합니다. 이제 하나씩 나오는데 올 때마다 자, 띵! 자, 저렇게 좀 빠뜨렸죠? 네, 저렇게 빠뜨리, 계속 빠뜨립니다. 음. 저게 근데 사 레벨이 안 되면요, 겐지가 다음에 리벤저가 나오는데 그 겐지가 검이 길어서 그런지 무거워서 안 떨어져요. 사 렙 무조건 필수입니다. 사 렙은 하셔야 돼요. 저 빠뜨리려면 겐지. 자, 요 팬텀 리더 요 새끼도 존나 무겁거든요. 그래서 이제 에프이터를 넣었죠. 자, 왜 에프이터 넣자마자 지금 존나 패는 거 보이시죠? 이것 때문에 넣으라고 한 겁니다. 자, 뻥! 저렇게 한 대 까가지고 넣고, 예, 다 홀로 넣고 있는 거죠. 이거 때문에 그 마지막에 넣으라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뻥 하면 딱 들어갔죠? 또 저렇게. 이제 에프이터는 할 일 다 했습니다. 얘는 이제 얘 빼도 돼요. 전 나중에 뺄 것 같은데 아무나, 아, 아마도 지금 빼도 됩니다. 저거 뺀 다음에 이제 힐러 하나 넣으면 돼요. 자, 해, 해, 뺐죠? 그 다음에 이제 힐러, 힐러 하나 넣었죠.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은 이제 삼 힐러입니다. 삼 힐러 체제. 음. 탱커한테 삼 힐이 들어가요. 얘가 여기 되고, 얘가 여기 되고, 얘가 여기 되고, 굼도 되고, 사 힐이네요? 네, 사실상. 음. 쇼! 아, 쇼도 돼요. 쇼. 쇼가, 아니, 그, 저는 그냥 아까 설명드렸는데, 에프이터가 그냥 이쁘게 생겨서 쓰는 거지, 쇼가 더, 쇼로 써도 돼요, 저거. 어. 에프이터 저거는 그냥 제가 이뻐서 쓴 겁니다. 쇼 쓰세요. 사 레벨 찍어서 스킬. 여기는 계속 놔둬야 돼요. 빼지 마세요. 여기는. 여기는 냅둬야 됩니다. 리벤저가 나오면은 이제 거기도 계속 넣어야 되기 때문에. 아까 말했지만 이제 쇼가 하는 역할은 그 팬텀 정예병 걔네들을 밀려고 넣은 거라서 걔는 할 일 다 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요게 엑시아가 지금 이미 두 마리 처치했죠. 이거 대기하고 있는 애들 존나 까는 역할인데 이 역할은 더 나중에 더 커집니다. 그 다음에 또 설명드릴 건데 지금보다도 나중에 더 여기에 역할이 커요. 여기에 넣는 이유. 빨간 겐지 제 이제 그 리벤저 리더인데 얘는 한 마리까지는 별거 아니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제 후반에 나오는 두 마리 때가 무서워요. 그래서 스킬을 세 마리나 우겨 넣는 겁니다. 어떻게든 존버하려고. 그래도 아마 터질 수도 있는데 만약에 터지면 당황하지 마시고 이거 남은 코스트로 팽이나 이런 것들을 넣어주세요. 어차피 겐지만 죽으면은 삼 일이라서 팽으로도 나머지 도끼병 같은 건 버텨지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당황하지 마시고 빠르게 넣으시면 됩니다. 남은 요걸로, 어, 코스트로. 만약에 여기 있는 탱커가 죽으면.
빨간 겐지 두 마리가 무서운 거지 여기 그 솔직히 그거 아니면 별거 없어요. 탱커가 위험할 일이 전혀 없습니다. 별거 없어요. 이거 이제 끝났어.
汝らの愛、我が意向にかき消され。
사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아프죠. 반피라는 거 봐, 미친.
汝らが孤独し何 人も語り継ぐことかな。
야, 한 방에 반피 달아. 아니 씨, 진짜 너무 너무한 거 아니냐? 데미지?
行きなさい。
자, 이제 얘가 여기서 나오는데 얘가 스킬 레벨이 사가 아니면은 이게 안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사 레벨이 돼야 들어가요.
汝 らが
저 겐지는 리벤저.
何人も語り継ぐことかな。
그리고 이제 얘를 넣는 이유, 광역기를 넣는 이유, 이렇게 쌓입니다. 이게 쌓이는데 이게 광역기 안 넣으면은 처리가 안 돼요. 잘 처리가 안 돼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탱커들이 뒤지겠죠?
汝らの愛、
그러니까 광역 그 캐스터를 넣어야 됩니다. 피 깎이는 거 봐. 오우씨. 오우 쉣. 자, 요거! 요거 때문에 넣으라고 한 거예요. 얘네가 여덟 마리가 나오는데 여기서 엑시아가 요렇게 배치하면요, 웬만한 애들 다 처리합니다. 얘네들도 존나 세요. 빨리 처리해야 되는데 엑시아만한 게 없습니다, 사실.
な、
이거는 솔직히 엑시아 없으면 좀 꼬울 거예요. 못 깰 수도 있습니다. 좀 약간 꼬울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제 오연발 해가지고 그냥 존나 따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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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냥 존나 터트리죠. 예. 따다닥 따다닥 하면서. 아까 여덟 마리 배치됐는데 지금 다섯 마리 남았죠? 예. 그래서 좀 딜 센 애들이 이게 배치를 해야 돼요. 어. 아니요, 일정회입니다. 이정회면은 그냥 녹지 않았을까요, 애들이 다? 일정회입니다, 일정회. 아니요, 이정회였으면 이미 없어졌어, 얘네 다. 여기 두 마리만 남았는데 두 마리까지는 버틸만 해요. 왜냐면은 탱커가 이렇게 많고 힐러가 많기 때문에 이쪽은 탱 라인이라서 버틸만 합니다, 저거는. 그리고 힐러들 이거 스킬 잘 우겨두세요. 이거 힐러. 얘네들이 이제 공격력 증가하면 힐량이 늘어나잖아요. 그거는 저거 뭐야, 겐지 두 마리 떼를 위해서 일부러 안 쓰고 있는 겁니다. 이거 존버해야 됩니다, 이 스킬. 어, 막 쓰지 마세요, 저거. 그리고 이제 천하는 이제 계속해서 이렇게 몹이 쌓인다 싶으면은 계속 스킬 쏴주시고요. 어, 쌓이면은 쏴야 됩니다, 저거.
狙って。どうするおつもり？一輪の炎に焼かれなさい。ロックンロール。問題ないわ。
汝は我が恩敵なり。はたま、元老。
ついて。
怖がらない。もっと早く傷が癒えるように手伝います。ここにいたのね。
汝は我が恩敵なりか。はたまた、元老物に過ぎぬのか。
ここだよ。
今助けてやる。私たちにお任せください。
깰 수 있어요. 예, 깰 수 있습니다. 뭐 더, 어, 딱 치면은 좀 뭐야 탱커를 레벨을 더 올리셔도 되고요. 예. F 히터 썼다고요? 어, 썼어요. 아까 그 밀 때 썼습니다. 팽, 저 뭐야 거기가 아까 전에 제일 중요한 데가 빨간 겐지 두 명인데 거기서 이제 중요한 게 힐러들을 좀 강화를 잘 해가지고 스킬 써가지고 그 버티는 게 중요하고, 겐지한테 터졌을 때 잽싸게 빠르게 이제 팽이나 이런 것들을 넣어서 한 번 더 버티면은 그것까지만 버티면 끝나요. 음. 그것까지만 버티면 끝나는 건데 제가 이제 그 지휘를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대리지휘 하다 보니까 아까 전에 깰 때 그 루트를 그대로 해가지고 이게 밀린 건데, 이거는 이제 자기 그 유주, 저 플레이어분들, 어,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냥 자기가 잘 알아서 맞춰서 쓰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맞춰서 쓰시면 되고요. 아무튼 요렇게 해서, 예, 사백 마리 킬, 예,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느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루바!